안녕하세요. 크립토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블랙록도 이더리움을 팔았습니다. 무슨 내용인지 살펴보시죠. 어제 기준 코인에서 또 무기한 선물 강제 청산이 또 많이 일어났었네요. 이더리움, 비트코인, 솔라나 롱이 청산이 됐다. 80에서 95% 청산이 됐다는 얘기는 모두가 오른다, 롱에 베팅을 했다가 이제 청산이 돼서 가격이 떨어진 거겠죠. 대부분은 단기에 이제 방향성을 맞춰서 큰 돈을 벌려고 하는 욕심, 이제 빚까지 얹혀서 이 욕심은요, 항상 시원하게 제거하고 아마 다시 갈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지난번에, 이게 사실 지난번이 아니고 무려 2018년 3월달 CNBC에 나와서요, 비트코인이 10만 달러로 가느니 100달러로 폭락할 가능성이 훨씬 높다라고 예측했던 하버드 대학교의 교수가 본인의 실패를 인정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이제 2017년 그 엄청난 광풍이 있던 그 이제 다음 해거든요. 아직 그 이제 하락이 그렇게 꺼졌다라고 보기 어려울 때 비트코인 해봤자 자금 세탁하고 탈세 쓰고 거래 수단으로서 역할을 못하고 있다, 이런 거죠. 비트코인을 어떻게 커피를 사 먹냐, 주문할 때 또 마실 때 계산할 때 가격이 다른데 이런 그 내러티브가 거의 한 10년간 이어졌던 것 같아요. 전 세계적으로 규제가 시작되면 가격이 붕괴할 것이다. 이때만 해도 이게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분이 간과했던 것은 정부 당국에서 이해상충 문제를 외면한 채 코인을 전면 수용할 줄은 예상하지 못했다. 이것을 위해서 제가 technologist, 그 다음에 crypto 회사들의 쿠데타가 작년 24년 11월 미국 선거에서 이뤄졌다라고 얘기를 드린 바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전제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공부를 굉장히 많이 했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얘기를 드립니다. 예측보다 훨씬 중요한 거, 예측도 안 할 수는 없어요. 예측 한 20% 하면 훨씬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잘 대응하는 것. 시나리오 올랐을 때, 떨어졌을 때, 지금 단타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결국에 그 다음에는 큰 수익을 가져가는 우리가 투자를 할 것이냐. 지금 이런 경제학자, 비평론자 중에서 선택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이 하버드대 교수님이 비트코인을 한 개도 보유하지 않고 있다 배팅을 할 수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비관론자는 해당 자산을 사겠습니까? 안 사겠죠. 이거 속이는 사람도 물론 피터 시프 같은 아주 드문 경우는 있지만 대개는 비관론자는 해당 자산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낙관론자가 유리할 것이다 얘기를 드린 바가 있습니다. 맹신이 아니죠. 큰 공부를 전제로 합니다.
자, 외신에서 코인 시장 좀 하락세다. 잭슨홀 이제 연준 그 파월 의장이 여기서 연설을 저 금요일에 하는 것으로 지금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이때 왠지 매파적인 신호를 보내는 거 아니야? 그래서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XRP, 또 코인베이스, 스트래터지 등 코인이나 주식이나 좀 하락폭을 보였다. 시장은 연준의 더 높은 수준의 금리를 더 오래 유지할 것이라는 매파적 신호를 우려하고 있는 거예요. 기대치가 아 이거 씨 9월 이러다가 금리 인하 안 하는 거 아니야? 금리 동결되는 거 아니야? 이런 지금 그 뉘앙스가 미국 시장에 조금 있었어요. 근데 저금리 유동성 의존하는 코인 시장 그럼 위축될 거네. 제가 이거 찾아보니까 그렇지도 않아요. 현재 9월달 금리 인하 확률 9월 17일입니다. 여전히 83%입니다. 이변이 없는 한 금리 인하는 하는 거예요. 사실 그 이후를 어떻게 볼 것이냐. 뭐 이제 실업수당 나오고 또 이제 8월달 뭐 CPI 아니죠. 지난 이제 그 9월 전에 8월달 CPI, PPI 뭐 이런 거 종합적으로 하겠지만 제가 볼 때 9월 달은 뭐 이변이 없는 한 금리를 인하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찌됐건 아크 인베스트의 돈나무 언니도 비트코인을 6,400만 달러를 팔았습니다. 근데 이분은 사실 뭐 4848을 실제로 많이 하고요. 심지어 잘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듯이 엄청난 장기 투자자는 아닌 거 알고 계시죠? 블랙록도 이더리움을 8,200만 달러를 팔았습니다. 근데 정확히는 블랙록의 고객들이 팔았다라고 보시는 게 맞겠죠. 반면에 지금 사진에 보이는 톰 리가 이끌고 있는 비트마인은요. 앞서서 팔았던 이더리움 비트코인보다 훨씬 더 많은 액수를 비트마인 혼자서 이더리움을 샀습니다. 2,200억 달러. 현재 기준 이더리움 157만 개를 보유를 하고 있는데요. 뭐 2위와의 격차가 점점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DAT라고 하죠. 전략 비축하고 있는 상장 기업 중 전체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1위는 아시다시피 비트코인을 뭐 거의 63만 개 이상 보유한 스트래터지고요. 두 번째가 비트마인입니다. 어마어마하죠. 누구는 엄청 샀고 누구는 또 엄청 팔았습니다. 이게 제 눈에는 너무나 정상적이고 자연스럽게 보이는데 아닐까요? 또 하나의 분석은 뭐 이런 게 있어요. 대형 헤지펀드 숏 포지션이 이더리움 하락을 유발한 것 같다. 왜냐하면 지난 8월 5일 숏 포지션 금액이 23억 달러였는데 한 42억 달러까지 급증했다. 진짜로 이런 대형 헤지펀드들이 숏 포지션을 늘려서 이더리움이 하락을 했을까요?
단기 급등을 했기 때문에 적당한 조정을 받고 있지는 않을까요? 반대로 단기 급락이 쑥 일어나면 좀 시간이 있다가 다시 오르지 않을까요? 저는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롱 숏 레버리지 전문 전업 투자자가 아닌 이상은 이런 거 전 되도록이면 1도 신경을 안 쓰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이 트레이더는 달라요. 트레이더는 막 그냥 뉴스 하나하나에 막 위아래 차트 찍찍 그으시면서 하시는데 이제 그게 아니라고 하면 굳이 신경 쓰실 전 이유는 없다라고 봅니다. 렉트 캐피털은 뭐라고 했냐? 이 정도 타이밍, 이 정도 조정은 과거 2017년, 2021년도에도 있었다. 이 정도 조정 후에는 항상 신고가를 다시 찍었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될지 지켜봅시다. 이런 얘기고요. 콜린 톡스 크립토, 이 사람도 20에서 30%의 조정은 상승장에서 지극히 정상적이다, 노멀하다 이런 표현을 쓰죠. 물론 속이 조금 불편하거나 재미가 없을 순 있지만 어찌됐건 노멀, 정상이다. 과거에도 수도 없이 있었다라는 것을 차트에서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당연히 전 동의를 하고요. 저는 코인 투자, 주식 투자 비슷한데요. 어차피 우리가 지금 종목 종목 하지 않습니까? 저는 종목보다 타이밍이지만 어쨌든 저는 투자가 결국 뭐냐? 어차피 물릴 종목을 선택하는 게 우리가 공부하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왜요? 내가 살 때마다 정확하게 바닥을 맞춘다? 이거 당연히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샀는데 기가 막히게 잡고 위로 올라간다? 불가능합니다. 99.999%는 결국 물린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물려도 괜찮은 종목만 하는 거고요. 심지어 거기에 물을 탈 수 있는, 추매를 할 수 있는 종목만 선별을 하는 게, 그것도 타이밍 기다렸다가, 이게 투자의 전 정석이라고 보여집니다. 구글 트렌드라고 있습니다. 알트 시즌이라고 했던 검색 지수가 일주일 만에 100에서 45로 급락했습니다. 지난 13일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기록할 때만 해도 5년 만에 최고치를 찍었는데요. 단기 조정과 함께 크게 하락했다. 저번에 그 코인베이스에서 주요 거래소가 알트 시즌 도래를 전망하면서 9월 달에 알트 시즌이 시작될 것이다 이러면서 검색량이 생각보다 올랐다가 지금은 떨어졌습니다. 보니까 제가 여러 가지 지표를 말씀을 드렸는데 단기에도 이렇게까지 급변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대책은 단기 지표가 뭘까요? 뭐 코인베이스 앱 순위, 순식간에 치고 올라갔다가 순식간에 밖으로 나가 떨어지거든요. 지금 알트코인 시즌 지수, 여기서 보시는 뭐 구글 검색 지수 혹은 차트 분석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좀 단기적인 움직임을 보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중기적으로 볼 수 있는 건 뭘까요? 비트코인 dominance, RSI 주봉이나 월봉 이런 걸 보시면 조금 더 이제 big picture를 보실 수가 있고, 더 장기적으로 가면 ISM 지수, 연준의 뭐 금리 인하 혹은 이제 DXY까지도 달러 인덱스까지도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시겠죠. 여기에 리플이 IPO를 하냐, 언제 하냐, 뭐 전쟁이다, 뭐 연준, 뭐 관세가 언제 확정이 되냐, 이런 매크로 이벤트까지 고려하는 게 실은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이게 이제 구글에서 crypto라고 하는 단어 관심이 급속하게 증가를 했지만 가격은 재미가 없었죠. 아무리 유용한 지표라고 해도 한 가지만 보시고 투자 결정을 하시는 것은 이래서 위험한 거예요. 아무리 좋은 책, 아무리 유명한 투자자, 그 사람 한 명만 믿고 유튜버 믿고 그게 틀리면 어떻게 될까요? 안 좋겠죠. 여러 가지 지표를 골고루 활용하는 것이 전쟁에서 무기가 많은 거죠. 적재적소에 잘 쓸 수 있는 무기는 저는 뭐 적당히 많을수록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CFTC 위원장이 지금 와야 되는데 브라이언 퀸텐즈 이 사람이 안 오고 있어요. 이유를 봤더니 상원 농업위원회에서 인사청문회 해야 되는데 이걸 보류했어요. 근데 이거 벌써 3주 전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왜 이거 다시 재개 움직임이 없냐 봤더니 킨텐즈가 여러 사람을 만나고 다녔네요. 디지털 상공회의소, 블록체인 협회, 암호화폐 위원회, 펀드 DeFi 등 여길 만나서 빠르면 내일이 지금 오늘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에게 퀸텐즈 지지 서한을 발송할 예정이다. 그 단체들이, 친코인 단체들이 우리 퀸텐즈 후보랑 직접 협력을 해봤는데 실력이 끝내줘. 청렴해. 검증이 됐어. 리더십 있어. 이 내용을 전달하려고 하는데요. 이게 왜 이렇게 지금 이 재밌는 해프닝인데 왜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류가 되고 있냐? 이분이요. 그 브라이언 퀸텐즈가 칼시라고 하는 예측 시장의 현직 이사로 있어요. 그러면서 이 회사의 주식도 들고 있습니다. 실은 이거 팔아야 되거든요. 이해상충에게 당연히 그 논란이 될 수밖에 없고, 이 와중에 이메일을 써서 칼시의 경쟁사 정보를 CFTC로부터 요청했던 게 딱 걸린 거예요. 이게 참, 그러니까 본인이 감독을 해야 할 분야에서 금전적인 이해관계, 이사님이고 주식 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경쟁사 정보 파헤치려고 하고 있다가 딱 걸린 겁니다. 그래서 crypto 이 기업들에게 야, 나 좀 구해줘. 얼마나 이 뭐랄까요, 촌스러운 거 아닙니까? 너무 자녀, 손주들에게 부끄러울 일은 그 무엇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되면 뭐합니까? 이게 낯짝이 좀 그렇죠. 미국의 상원 은행장 clarity 법, 이 지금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지니어스 법 통과가 됐고 clarity 법도 이제 통과가 돼야 되는데 이게 다수 민주당 의원들이 지지한다. 근데 이게 이제 팀 스콧이라고 하는 이제 의원께서 이 상원 은행위원장이거든요. 이분이 민주당 의원이 12명에서 18명, 이거 찬성에 투표를 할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실제인지는 몰라요. 어찌됐건 뭐 우리가 뭐 무시할 수는 없지만 지켜봐야 됩니다. 지금 미국의 상원 의원은 총 100명으로 구성이 돼 있고요. 공화당 의원이 53명, 민주당이 47명이에요. 이러면 과반수 넘으면 53명이면 바로 통과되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만 이제 왜 여기 보시면 60표 이상의 초당적 지지가 필요하냐? 60표가 넘어야 이제 필리버스터를 통해서 이제 표결을 방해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최소 60표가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단기 급등락, 연준 금리 인하 언제 합니까? 얼마나 합니까? 언제 전쟁이 끝나나요? 중요합니다. 근데 그것보다 좀 더 중요한 거, 글로벌 유동성. 이제 금리 인하는 사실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또 중요한 게 저는 이 clarity 법이에요. 이 법이 통과가 되냐 안 되냐는 우리 같은 사람 그게 뭐 어때서인데, 이제 특히 이제 기관 투자자, 저기 이제 국부 펀드들, 특히 이제 국가에서 뭐 지금 뭐 비트코인 물론이고 알트코인도 뭐 디지털 자산 비축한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마어마하게 중요해요. 이 법이 통과가 되냐 안 되냐가 이 alt가 상품이냐 증권이냐 화폐냐 이게 구분도 안 됐는데 어떻게 삽니까? 그만큼 중요합니다. 현실적으로 clarity 법이 통과가 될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그리고 언제쯤 통과가 될 수가 있을까요? 몇 명의 찬성이 필요하냐? 보니까 이제 60표를 채우려면 지금 공화당이 전체가 찬성을 해도 7명이 더 필요해요. 그러면 최소 7명이 이쪽에 찬성표를 던져줘야 되는데 팀 스콧, 이 지금 상원 은행위원장이 12명, 18명이 민주당이 돌아설 것 같은데 이건 뭘까요? 로비가 마사지가 이미 들어간 거예요. 아마도 찬성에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지금 이게 나옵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9월 내 위원회 통과 목표, 전체 통과는 가을 말에서 연말을 예상한다. 위원회 통과는 뭐고 전체 통과는 뭘까요? 위원회는 지금 상원에 두 가지 위원회가 있어요. 상원 농업위원회가 있고요. 상원 은행위원회, 이거 둘 다 통과를 해야 돼요. 보시면 9월 초에 법에 대한 초안이 발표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9월 중순 정도에 상원 내에서도 이제 하원에서 통과됐던 내용을 상원에서 수정 작업이 되는 거예요. 또 농업위원회, 은행위원회 초안이 조금 다르면 이거 조정 작업이 또 한 1, 2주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9월 30일까지 해서 상원 은행위원회 표결을 목표로 하고 있는 겁니다. 이때까지 상원에서 이제 투표를 할 수 있게 하자. 이 두 개의 이제 농업위원회, 은행위원회 통과가 되면 그 다음 이제 상원 가서 진짜 전체 표결하는 거거든요. 이게 생각보다는 시간이 걸려요. 이게 길어지면 연말에서 심지어 잘 최악의 시나리오 내년까지도 갈 수가 있답니다. 그러니까 clarity 법 통과는 알트코인, 이게 지금 비트랑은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이 알트코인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 그리고 알트코인 ETF에 사실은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전체 통과는 늦 가을에서 연말까지도 걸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법 통과, 금리 인하, 그 다음 전쟁이 끝나는 거, 관세가 확정되는 거, 알트코인 ETF. 이게 저도요, 이게 다 확정될 거라고 하는 사실 확신은 있는데 이 전쟁이 끝날 것 같은데 계속 안 끝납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스라엘, 하마스, 이스라엘, 이란, 금리 인하 올해 내내 질질 끌었잖아요. 법 통과, 물론 지니어스는 이제 서둘러서 했지만 지금 이것도 지금 생각보다 오래 걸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관세도 뭐 중국이랑 저 11월까지 또 한 번 또 늘려놨어요. 유예해놨습니다. 알트코인 ETF요. 95% 뭐합니까? 빨리빨리 안 되죠. 답답함은 알겠는데요. 시간이 걸린다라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셔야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7월과 8월은 미국 사람들 휴가 가요. 뭐 유럽은 말할 것도 없고 7월, 8월 그리고 9월 달까지도 분기 말에 보통 이제 팔아가지고 뭐 세금을 적게 낸다 어쩐다 이런 속설이 있어요. 통계적으로 봤을 때 7, 8, 9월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었다라고 얘기를 드린 바가 있죠. 저는 이럴 때 평소에 사고 싶었던 코인이나 과거에 샀던 코인 중에 좀 마이너스가 심하다, 좀 추매를 하는 것도 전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 저도 지금 추매를 굉장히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사자니 가격이 애매합니다. 안 사자니 전 찝찝해요. 한 두 번 정도 참았는데 그럴 때 저는 그냥 소액만 삽니다. 정말 말 그대로 소액이라도 사야 뭔가 찝찝함이 조금이라도 없어질 것 같고 지금 뭐 큰 돈을 넣기에는 당연히 애매합니다.
김승호 회장님 뭐 돈의 속성 책 이거 혹시 안 보신 분 있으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유튜브를 제가 보다가 이분이 이제 소위 말해서 성공을 어떻게 했냐, 뭐 강연도 요즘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지극히 평범한 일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었기 때문에. 한 방이 아니네요. 성공 투자의 비결, 일단 1억을 모아라. 왜 1억이 필요하냐? 그 이하면요, 소위 이제 수익률이 아무리 커도 이제 그 아무래도 총 수익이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종잣돈 1억 원. 20, 30대한테 이렇게 얘기하면 1억을 제가 어떻게 모아요? 1,000만 원이 몰라도 1,000만 원부터 모아라. 1,000만 원을 어떻게 모아요? 100만 원부터 <laughs> 모아라. 이 얘기를 하시는데 저도 이걸 느껴요. 뭐냐면 방법이 없어요. 이거를 자꾸 이제 건너뛰려고 하니까 빚으로 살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정도는 없습니다. 성공 투자 비결 두 번째, 빨리 부자가 되는 길은 없다. 천천히 가야 빨리 간다. 뭐 이런 조금 이제 뭐랄까요, 도인의 느낌의 얘기를 하는데 제가 볼 땐 틀린 말이 없어 보입니다. 이거 이분이 생각하는 부자의 세 가지 조건이 전 좀 인상적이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분 말고 보통 세상에서 통계적으로 정의하는 부자의 조건, 일반인 기준입니다. 금융자산이 최소 10억 이상. 금융자산은 부동산 제외죠. 알고 계시죠? 혹은 전체 자산이 30억 원 이상. 여기에는 이제 부동산이 포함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금융자산 10억 원 이상, 총자산 30억 이상에게 물어보면요, 그분들의 대개 대부분은 나는 부자가 아니다라고 답을 한답니다. 왜 그렇게 얘기를 하냐? 10억 부자가 봤을 때 30억이 나보다 더 많이 갖고 있죠. 30억은 50억, 50억은 100억, 100억은 200억. 이게 뭡니까? 비교하는 거고 여기에서 오는 열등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통계적으로 아무리 부자라고 얘기를 해줘도 자기는 부자가 아니래요. 그렇게 얘기를 한답니다. 그럼 이분이 정의하는 부자의 조건은 뭐냐? 굉장히 흥미로웠고 저는 이게 오히려 전 좀 더 와닿았어요. 첫 번째, 빚이 없는 자가 소유. 자기 집이 있다. 그 집이 강남이다. 그 집이 서울에 있는 아파트다. 그게 아니고요. 그냥 빚이 없이 일단 자기 집을 소유하면 부자 1번 통과입니다. 두 번째는 여기가 조금 어렵긴 해요. 한국의 월 평균 가구 소득, 월 대략 540만 원이랍니다. 가구 소득입니다. 1인당 소득이 아니고 한 가구의 평균 소득이 540인데 그러면 부자는 뭐냐? 이 근로소득이 아니고요. 비근로소득으로 월 540 이상을 벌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부자래요. 근로소득보다 비근로소득이 심지어 더 높아진다. 이날을 생일보다 더 귀중한 독립기념일로 지정해서 그때마다 김승호 이분도 항상 이제 뭐 이렇게 파티를 벌이신다고 하더라고요.
2번이 좀 쉽지 않아 보이긴 합니다. 이제 비근로소득 월 540 이상. 세 번째는 욕망 억제력입니다. 이 정도면 됐다. 얼마든지 명품 걸칠 수 있고 슈퍼카, 외제차 몰 수 있는데 굳이 안 한다. 왜 그럴까요? 외제차, 명품 가방을 꼭 걸쳐야 내 자존심이 살고 어깨에 힘이 들어간다. 이분이 봤을 때는 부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 남에게 보이기 위한 삶을 사냐? 그거 내가 안 걸어도 유니클로 그냥 뭐 위아래 추리닝을 입고 다녀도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전혀 안 간다. 재밌는 경입니다. 요약을 제가 해봤어요. 해석을 해봤는데 그 누구의 시선으로부터 자유롭다. 이건요, 비교하지 않고 스스로 만족하지 않으면 그 얼마를 가져도 불가능합니다. 어떤 분은 코인 투자 하시는 이유가 다 다양하겠죠. 뭐 대개는 뭐 퇴사를 하고 싶습니다. 노후 준비를 하고 싶고요. 뭐 집을 사고 싶습니다. 해외여행을 뭐 이런 얘기가 대부분 나올 거예요. 저는 코인 투자를 왜 하냐? 저는 주저없이 자유입니다. 자유함. 자유함이 무엇으로부터의 자유냐? 시간으로부터의 자유고요. 돈으로부터의 자유고요. 꼴도 보기 싫은 사람으로부터의 <laughs> 자유. 직장생활 오래 하신 분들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사실은요, 그런 의미로 보면 저는 이미 목표를 달성했어요. 자유. 제 꿈이 뭐였는지 아십니까? 라떼 파파입니다. 라떼 파파가 뭐 하는지 <laughs> 찾아보시면 나옵니다. 제가 돈을 뭐 지금 엄청 뭐 통장에 뭐 쌓아두고 있기 때문에 그게 아니에요. 돈은요, 저한테는 최소한의 보장, 그 이상은 아니에요. 있어야죠. 있어야 뭐 이제 가족도 먹고 저 노후 준비도 되고 혹시 모르니까 뭐 여행도 할 수 있고, 그쵸? 돈은 그거 하려고 얼마는 필요합니다. 그 이상은 그렇게까지 의미가 저한테는 있진 않아요. 저는 이 제가 얻은 자유가 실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도 자유를 전파하는 차원이고 그 도구로 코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우리 구독자분도 자유로워질 권리, 기회가 있는 거예요. 코인 투자를 전 그래서 뭐 저기 뭡니까 K-pop 뭐 데빌 헌터스가 아니고 프리덤 헌터스라고 얘기를 드렸죠. 근데요, 자유를 구가하시려면 진짜 이제 행복하게 사시려면요, 실은 자족하는 실력이 필요해요. 스스로 만족을 하는 것은 능력보다 더 넘어선 실력이에요. 스스로 만족이 없으면 자유는 물 건너갑니다. 돈을 우리가 주인이 되는 게 아니고요. 돈의 노예로 끝까지 살 수밖에 없어요. 돈은 뭡니까? 쓰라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라고 주어진 게 아니죠.
저는 보통 뭐 삶의 멘토가 누굽니까? 솔직히 제가 부러워하는 사람이 별로 없는 편이에요. 근데 몇 년 전에 생겼습니다. 바로 이분인데요. 가수 션이죠. 요즘은 뭐 가수보다는 이제 마라토너, 뭐 기부천사 뭐 이런 걸 알려져 있습니다. 총 기부액이 65억이고요. 기업을 포함하면 200억이 훌쩍 넘습니다. 제가 이분이 부러운 이유는 기부를 많이 해서가 아니에요. 진짜 자유로운 자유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대말 뭘까요? 돈, 돈, 돈 하는 거죠. 끝까지 돈, 돈, 돈. 뭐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어떻게든 더 많이 한 판다를 외치면서 끝까지 발끄댕이 잡고 매달리는 거죠. 돈의 노예가 이분은 아니에요. 전 자유에 대해서 솔직히 굉장히 할 말이 많아요. 자유는요, 방종이 아니에요. 스스로 나 하고 싶은 대로 나를 말리지 마는 자유가 아니라 그 방종이라고 합니다. 저는 자유는요, 스스로 선택하는 구속이라고 생각해요. 예로 적합할지 모르겠는데요. 어떤 사람은 카사노바를 부러워해요. 아, 나도 뭐 이제 삼천궁녀, 아, 얼마나 행복했을까. 의자왕을 부러워합니다. 솔로몬 왕을 부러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내가 1000명이었거든요. 근데요, 제가 생각하는 진짜 행복과 자유는 배우자가 한 명이면 돼요. 끝까지 충실하는 거. 이게 저는 진짜 행복이라 생각하거든요. 사람들은 다 카사노바에 열광하는 거죠. 진짜 자유인이 되면 그때 비로소 삶의 의미와 목적을 발견하게 됩니다. 거기에서 실은 진짜 행복이 전 온다라고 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좋죠. 근데 여기서 조금 더 가셨으면 좋겠어요. 궁극적인 자유인, 자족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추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